저는 주거형 투자도 하고 상가도 투자를 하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항상 어떤 상황이 와도 최악의 상황을 기준 놓고 감당이 가능한지, 그런 상황이 와도 항상 그 구조적으로 플러스가 될 수가 있는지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요. 그럼 상가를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 보통은 상가는 임대료가 어디까지 이상 떨어지기는 쉽지 않은 부분이 저는 있다라고 보는데, 근데 그게 당연히 그럼 그만큼 그 상가에 들어와서 어떤 사업이나 장사를 영위할 수 있는 그 수요가 분명히 있어야겠죠. 근데 거기 수요 안에 그러면 공실이 안 난다는 기준이 중요한 거겠죠. 수요 안에 드는 물건이니까. 그럼 그렇다고 하면 그 금액이 밑으로는 정말 떨어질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그 금액을 기준으로 했는데 실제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100인데 그 지금 현재 있는 금액 임대료가 50이다. 근데 이 50이 어떤 이유에서든 이게 잘못된 임대가 맞춰져 있는 상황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거기 보유하신 분이 뭐 10년 넘게 갖고 계셨던 분이어서, 아니면 임대료 안 올려서, 아니면 그 상황에서 상가가 노후되면서 그 안에 있는 분이 사업이 안 돼서 뭐 여러 가지 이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생각하는 기준이 100인데 지금 현재 50만 원을 받고 있다라고 하면 그 물건이 만약 공실이 되던가 이러면은 그 매도자분이 더 흔들리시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정확한 나만의 지역의 그 임대료를 알고 있다면 그 잘못된 임대가 채워져 있는 그 50만 원짜리 상가를 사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적정한 임대료를 만약에 100만 원에 채운다고 하면, 근데 그거를 상층부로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 보통은 6%의 거래가 되니까 10만 원당 2천만 원의 매매가가 올라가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럼 50만 원이면 1억의 매매가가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 물건을 만들었을 때 내 최종 투자금이 만약에 한 7천만 원이다. 근데 곧장 그 세전으로 했을 때 이 부분에 곧장 팔아도 7천만 원에 남는다. 그런 구조가 될 수 있으면 저만의 기준인 거고, 근데 그 상황에서도 이제 대출 이자가 저는 10개월 전인가 때 나왔을 때 그때도 말씀드렸, 그때도 한번 이런 부분에 여쭤봤는데 저는 그런 상황에도 버틸 수 있겠습니다라고 했던 게 제 마지노선은 7% 8%였거든요. 대출금리가. 근데 그렇게 해서 시뮬레이션 돌렸을 때도 제가 레버리지든 아니면 절대 수익률이든 그래도 제가 이기는 구조면, 그러면은 항상 계속 금리가 오를 수도 없고 계속 금리가 떨어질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그 기준으로 했을 때 향후에 이 물건을 제가 전략을 뭐 2년 있다 팔고 아니면은 1년 있다가 나 2년 있다 원금 회수를 할 것인가, 이런 다 전략을 유연하게 세네 가지를 다 봤을 때도 갖고 있으면서도 돈이 남는 구조, 항상 흑자인 구조. 뭐 혹자들은 뭐 그런 얘기도 하죠. 재산세도 내야 되고 뭐 이것도 다 내야 되고 복비도 내야 되는데 이런 것까지 다 기회비용까지를 다 포함했을 때 항상 플러스가 될 수 있는 구조에 대한 물건이 첫 번째로 선택을 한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유연하게 뭐 원금 회수를 할 수 있다, 아니면은 최종 투자금의 그 100% 정도 수익이 나와야 된다, 이런 구조를 만들어 놓으면 결국은 빨리 이 물건을 팔아야 되던가 아니면 빨리 이 물건을 어떻게 정리해야 되던가 아니면 이런 부분에 대한 게 불안감이 좀 적게 되거든요. 공실이 나도 저 같은 경우는 제가 50만 원에 있었던 금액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상가를 샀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경기가 안 좋아진다고 해서 임대료를 확 내릴 수는 없거든요. 근데 그분들은 100만 원의 기준으로 했던 상가를 사셨던 분들은 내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임대료를. 근데 저는 50만 원의 기준으로 해서 상가를 샀던 사람이기 때문에 공시 날라고 하는 만약에 분위기가 어떻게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럼 저는 80만 원으로 내려도 저는 이기는 구조지만 100만 원에 샀던 사람들은 80만 원으로 못 내리죠. 왜냐면 그러는 순간에 자기들은 그 다달이 역마진이니까. 그래서 저번에 후랭이님 TV 나왔을 때 그게 지식산업센터였던 거예요. 3% 4%대의 그런 그 수익률을 보고 들어가는데 결국은 그게 금리가 오르게 되면은 당연히 역마진이 날 거고 그러면은 매수할 사람도 없을 거잖아요. 누가 그 역마진 하면서 매수를 할 수가 없으니까. 근데 그분들은 임대료를 낮출 수도 또 없어요. 왜냐면은 역마진이 나니까. 그렇다고 또 안 낮출 수도 없죠. 공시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게 악순환의 고리인 거죠. 근데 결국은 그게 시간이 돌아서 빠져나오기에는 쉽지 않을 거다.
바보한테 던져라.
그렇죠. 그 계속 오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네.
근데 뭐 지식산업센터도 어떤 임대료를 받는 거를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계속적으로 그런 부분보다는 뭐 분양 피가 올랐다 아니면 뭐 이거는 뭐 주거형이랑 비교해서 평당가가 싸다 이런 거 다 의미 없습니다.
지금도 그런 분이 계세요?
지금은 아예 말을 안 하죠. 지금 사라지신 것 같은데요. 왜냐면 지금 3%대 정도 절대 수익률이 뭐 3% 4%대 나오는 물건은 어디 시장에다 내밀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대출을 받는다라고 해도 역마진이니까. 예전에 뭐 지식산업센터가 막 유행하고 처음에 투자하신 분들은 다 성공을 했겠죠. 올랐으니까. 근데 이제 그때도 이제 기준을 삼아야 되는 거는 감당 가능한 임대료에서 그거 이상 어느 순간에는 사람들의 그 쏠림 현상이 있기 때문에 확 올라가거든요, 매매가가. 그럼 거기서 멈춰야 되는데, 근데 그때 계속적으로 이렇게 쏠림 현상이 있을 때 나보다 멍청한 사람들이 계속 받아줄 거라는 그거는 다 잘못한 겁니다. 그분도 탐욕이 있어서 그런 건데 그 순간에는 팔아야죠. 근데 그렇다고 다 팔 수가 있을까요? 그때? 수익형 부동산은 수익형으로 해가지고 수익률로 봐야 되는데 수익형 부동산은 차익형으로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루블님은 20억짜리, 30억짜리 이런 큰 물건이니까 그런 급매라든지 뭐 이런 그걸 살 수 있는 접근 가능한 사람들도 사실 많지 않잖아요. 물건이 많이 나오지도 않지만은 이 작은 물건으로도 그렇게 좀 내 기준을 삼아서 상가 투자를 좀 성공적으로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저도 그 한 3억대에서 5억대 사례가 여러 개가 있긴 한데 수익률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당연히 시장의 큰 물건들에 대한 수요층이 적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평당가가 조금 싸기는 해요. 당연히 제 매수층이 많은 5억 정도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 거기는 매수층들이 가장 많기 때문에 싼 물건이 많이 안 나오는 거는 맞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런 3억에서 5억대 물건을 매입한 것도 그래도 한 10개 이상은 되니까 없다라고는 말할 수는 없지만 수익률은 좀 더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매수층이 5억대 물건을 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정도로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분들이 많다 보니까 좀 더 평당가가 그런 부분이 좀 높고요. 평수가 좀 클수록 평당가가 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큰 물건을 사서 팔 때는 나눠서 파는 형태를 많이 하는 거죠. 이번 물건이 만약에 분양평수가 600평이다 그런다고 하면 보통 그 분양평수가 그 50평 정도의 물건하고는 600평하고 50평짜리 그냥 동시에 그 매매가 나오든 임대가 나오면 특히 매매에서는 매매가가 많게는 100만 원 가까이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면 600평이면 6억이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근데 그 600평을 그 50평짜리 정도로 이렇게 나눠서 매도를 할 수 있다고 하면 나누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한번 블로그에다 썼는데 그게 그렇게 나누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처음부터 물건을 사기 전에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해서 결국 한 개 층을 사서 4개의 호실을 바꿨는데 그냥 비용도 80만 원 들었나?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원하는 걸로 나눠서 그 매도할 때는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럼 매수할 때는 당연히 그 물건에 사람들이 많으니까 당연히 좀 평당가는 조금 비쌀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본인의 기준이 조금 낮춰야 됩니다. 그 금액대가 적을 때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그러면 두 개 호실이 나올 때 한 개 호실씩 서로 다른 사람하고 같이 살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근데 분명히 한 거는 당연하겠지만 사람들이 원하는 금액대 매수층이 많은 데는 당연히 평당가가 조금은 비싸.
이 5억이라 하면 실투자금 5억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매매가 기준?
매매가가 5억. 보통에 하시는 분들이 그 3억에서 5억대, 아니 그냥 5억이라고 한다고 하면 보통 그분들이 50%에서 60% 대출을 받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60% 대출 받는다면 3억이니까 2억이 현금이 들어가죠. 근데 보증금은 뭐 2, 3천 받는다고 하면 2억 언저리에, 1억 언저리에 이 정도 금액. 그러니까 3억대는 1억 정도 언저리의 금액 갖고 하시는 분들 투자자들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5억대는 2억 밑으로 해서 언저리에 있는 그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왜냐면 아파트를 투자했던 어디에서 현금을 갖고 계신 거를 상가를 사놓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금리가 높다 보니까 지금 제가 상가를 매도를 했는데 그분들 입장에서는 매수하신 분의 수익률이 전체가 다 깨끗하게 새로 수리가 되는데 6.3% 정도 되면 그분들은 지금 금리가 올라가는데 이거 왜 하냐? 대출이 많이 없으신 분들, 아니면 대출을 적게 받아도 되는 분들. 그리고 2, 3년 후에는 당연히 금리가 떨어지겠다.
이런.
4억 정도의 4개로 나눈 거죠. 처음에 물건은 그 9억 얼마에 샀는데 그거를 4억짜리 4개를 만들어서 4개를 이렇게 파는 거죠. 근데 갖고 있어도 저는 수익률이 20% 정도 되니까 그 사시는 분은 그 레버리지 수익률이 사시는 분도 한 12%에서 15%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절대 수익률은 6.3% 정도에 맞춰져 있고, 그래서 이제 그 소액으로 한다라는 기준이 좀 뭐 난해한 게 뭐냐면, 할 수는 있는데 그 수익률이 너무 높이 잡으면 그런 물건 찾기가 힘들지만 조금 수익률을 좀 낮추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런 물건이 없진 않다. 근데 뭐 가끔 가다가 어디 글이나 이런 데 보면 소액으로 상가 투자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실제적으로 그 물건에 대해서 얼마에 샀고 뭐 어떻게 했는지가 안 나오잖아요. 상가는 지금은 이제 주거형이 뭐 취등록세가 비싸지만 그냥 저는 단순하게 계산했을 때 1억짜리 산다고 하면 그냥 5% 계산했거든요. 그러면은 1억에 5%, 취등록세 5% 생각하고 그다음 복비도 생각보다 좀 비쌉니다. 뭐 그거 다 계산하고 뭐 순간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조금 수리해야 될 수도 있고 안 해야 될 수도 있고 이거 다 본다고 하면 1억짜리로 할 수 있는 물건이 과연 많이 있을까? 그냥 현금 1억으로 할 수 있는 물건이 그 방법론적이라든가 스토리라든가 사연이 있지 않은 물건에서 1억짜리 물건이 많지는 않다라고 봅니다.
음.
왜냐하면 예전에 4, 5년 전이나 그때는 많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 생각보다 이제 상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예전보다는 좀 더 많아지셔가지고 그런 금액대에 나올 물건은 매도자도 알거든요. 그럼 매도자도 그 금액을 안 팔게 되니까.
음.
그래서 보통 지금은 현금을 1억 기준으로 하면 좀 힘들 것 같고요. 2억 정도 기준으로 하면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오는 물건은 찾을 수 있다.
어.
근데 1억 이하로 투자한다는 거는 저는 그런 물건은 1억 이하로 그러니까 한다고 하면 그 실제적으로 남아 보이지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수익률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돈이 적게 들어갈수록 그 수익률의 함정에 빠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1억 이하로 하면 돈이 적게 들어가니까 수익률이 높아 보이지만 결국에 내 기준 안에 한 달에 다달이 대출이자를 빼고 그다음 세금까지 다 뺀 상태에서 나한테 들어오는 금액의 절대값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그런 물건이 수익률이 좋다라고 말은 할 수 있지만 결국은 그게 잘한 투자일까는 모르겠습니다.
네.
왜냐하면 공실이 한번 나는 순간에 아니면은 뭐 어떤 상황에 딱 오는 순간에 그동안에 수익률 100%였던 물건 남았던 돈이 한 번에 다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너무 소액으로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물건은 없진 않지만 정확하게 그 물건 자체를 개별적으로 다 등기부를 띄워보고 대출 어디서 받았는지 확인하고 금리가 몇 프로일 거고 그 물건에 어느 정도 세금이 얼마 정도 나올 거며 개인이 샀는지 법인이 샀는지에 따라 세금의 구조가 다를 거고 이런 것까지 다 봤을 때는 1억 이하가 적게 투자되면서 하는 물건이 일반적인 물건에서는 제가 볼 때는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소액으로 갈수록 아파트도 그렇지만은 소액으로 갈수록 난이도가 진짜 올라가는 것 같아요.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소액으로 하게 되면은 좋죠. 좋은데 왜냐면 수익률은 엄청나잖아요.
네.
100만 원 들어갔는데 1000만 원 오르면 10배잖아요.
네. <laughs>
근데 결국은 나중에 100만 원 넣었는데 1000만 원을 오른다는 거는 그 순간적으로 1000만 원 오른 건데 순간적으로 1000만 원이 떨어질 수 있는 거니까 밑으로 하면은 순간적으로 10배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상가에서는 그 수익률의 함정이 좀 빠지면 안 되는 게 적정 비율 정도의 금액이 다달이 그 구조적으로 남아야 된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네.
근데 아예 돈이 적게 들어가가지고 다달이 50만 원이 남지만 결국은 투자금은 500만 원이어서 수익률이 뭐 100%가 넘는다.
네.
그런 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어떤 사례가 기억이 나는데 엄청 조그만한 이 거의 섹션 오피스와 비슷한 그 유리벽으로 된 어떤 걸 누가 낙찰을 받았는데 순수익 남는 게 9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소액으로 들어갔는데 어쨌든 순수익 남는 게 9만 원.
네.
근데 공실.
그러면 순간, 네.
네, 이게 이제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
상가라는 게 그래서 뭐 모든 분들이 다 뭐 희망적으로 뭐 소액으로 할 수 있다, 뭐 소액으로 할 수 있다. 근데 소액으로 하면 투자를 오래 하신 분들이 아닌 분들이 거의 뭐 많은 분들이 상가 투자를 많이 안 해보셨잖아요. 뭐 주거용 투자나 이런 걸 아파트는 많이 사보셔도 근데 그렇게 많은 상가를 투자 안 해보신 분이 소액으로 한다는 거는 정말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어느 정도의 적정 기준 안에 드는 금액은 있어야 상가 투자를 할 수 있다.
근데 희망적으로 뭐 소액으로 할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의 실제 사례의 물건의 주소까지 오픈된 거를 제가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실제 사례를 봐야지만 등기부를 떠보고 거기 은행에서 지금 전화해서 지금 금리 몇 프로냐 물어보고 거기 부동산 전화해가지고 지금 거기 임대료 얼마 받는지 물어보고 재산세는 얼마 나오는지 알 수 있잖아요.
<laughs> 아, 다 전화를 해서 확인해 보세요.
예전엔 했는데 지금 귀찮아서 안 하니까.
<laughs> 어,
근데 그런 거를 하나하나 다 보다 보면 왜 그런 많은 분들이 그런 주소나 이런 거를 오픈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자신이 없거든요.
네.
주소나 아니면 어디인 거 알게 되면은 예전에 이제 뭐 경매라던 사람들에서는 어디 하나만 다 봐도 다 찾아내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그거를 다 숨기는 이유는 뭐냐면 드러낼 만한 자기가 했던 말하고 조금은 다른 어떤 수익률이든가 아니면은 공실이든가 아니면은 출구를 못 팔고 지금 버티고 있던가 이러니까 오픈을 못 하는 거죠.
<laughs> 아, 팩트만 얘기하면 오픈할 수 있을 텐데.
근데 그 팩트를 썼겠죠. 팩트를 썼는데 그 팩트가 지속 가능하냐. 그래서 원래 이제 복귀를 하고 막 이렇게 할 때 전에 가보고 1년 후에 가보고 1년 또 후에 가보는 거죠. 왜냐면 지속 가능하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그렇게도 이제 복귀를 해봤는데 그 복귀보다 1년 딱 처음에 어떤 임대가 맞췄을 때 저거는 오래 못 간다라는 게 보이겠죠.
네.
그러면은 예상을 한 몇 년 후면은 아, 저거 공실 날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하면 공실이 나는데 그러면은 이분이 그거를 그때 팔고 나왔냐 안 나왔냐 등기부만 떠보면은 보이잖아요.